일 분만 투자하세요. 오늘은 NFT 관련주를 알아보겠습니다. 엔에프티란 대체 불가능 토큰이라는 뜻으로 블록체인 기술이 적용된 토큰의 한 종류입니다. 각 토큰마다 고유값을 가지고 있어서 다른 토큰으로 대체가 불가능한 토큰을 말합니다. 현재 진위와 소유권 입증이 중요한 그림, 음악, 영상 등의 콘텐츠 분야에 이 기술이 적용되고 있습니다. 지난 이십팔 일 오전 아홉 시 카카오톡 내 가상자산 지갑 클립에서 시작된 미스터미상 작가의 NFT 작품에 총 일억 천육백만 원에 달하는 금액이 몰리며 이십칠 분 만에 완판됐습니다. 이어오는 삼십 일, 팔월 일 일 각각 우국권 하정우 작가의 NFT 작품이 경매를 통해 판매될 예정이라고 합니다. 엔에프티의 화제성으로 관련 종목의 단기 변동성이 커질 수 있습니다. 중장기적 접근보다는 단기 종목으로 분류하여 접근하길 권합니다. NFT 관련주로는 카카오, 신한지주, 드림시큐리티, 엠게임 등이 있습니다. 지금까지 일 분만 투자하세요 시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